어디를 가려는지 나갈 채비를 마친 엄마.
나 같이 시장 같이 가자고 그래 그래.
그거 뭐, 뭐, 들지도 못하는 게 그거고 뭐.
이것 때문에.
그래.
그러면 집에 있어야 내가 갔다 올게.
뭐, 그 가봐야 뭐, 뭐, 누가 뭐 이래도 들지도 못하는 거 뭐.
나 데리고 가고 싶은데
아, 멍청한 거 뭐하러 그, 들고.
잊어버릴까 봐 지키려고. <laughs> 그러면 집에 집 잘 보고 있어요.
어, 뭘 사가요, 거기를 뭐, 뭐.
뭐로 사가지고 올까? 고기 고기 사다 줄까?
그, 거, 거기,
어어. 자지 말고 집을 잘 봐요.
어, 이제 복귀.
갔다 올게요.
어.
외출을 꺼리는 남편을 두고 엄마는 오늘도 혼자 시장길에 나섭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정육점인데 남편 좋아하는 고기 먼저 찾네요.
삼겹살. 예.
엄마는 먹을 줄도 모르는 삼겹살, 오직 기다리는 남편을 위한 특식인데요. 외출이 쉽지 않은 남편에게는 이만한 선물이 없답니다. 엄마는 이렇게 나와 있어도 언제나 남편 생각이 먼저네요. 그리고서 본격적으로 장을 보나 싶었는데 거침없이 한 곳을 향해 걸어가는 엄마. 목적지는 바로 신발 가게였습니다.
남자들 운동화를 하나 좀 골라줘보.
아, 남편과 같이 나오려 했던 이유가 있었네요.
뭐 저기 줬어, 이게 더 줬어, 어느 게 줬어?
얼마 전부터 남편에게 새 운동화를 사주고 싶었던 엄마는 이것저것 꺼내가면서 꼼꼼하게 골라보는데요.
우에, 우에, 우에. 아줌마는 이게 신기 편하겠지요.
자꾸 늙어가는 남편에게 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을 사주고 싶습니다. 그 시각 남편은 뭘 하나 볼까요? 손님이라도 올까 문 앞에 꼭 붙어서 텔레비전으로 무료함을 달래고 있네요.
집에 식구 어디를 가고 없으면 내가 여기 있어야 돼.
텔레비전이 누군가에겐 친구가 되기도 한다지만 귀가 어두운 남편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들릴까 싶어 보청기를 꺼내 닦아도 보지만 이도 소용없는 일. 아내가 없으니 자꾸 바보가 되는 것 같고 들리지 않는 고요 속에 갇혀 세상에 홀로 남은 듯 외로워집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다 보니 그저 아내를 기다릴 뿐. 오늘은 내리는 비조차 야속하게 느껴집니다.
아이고, 이제는 비가 필요 없는데 와서 자꾸 손해야. 농사도 자꾸 손해라 그래. 비가 이제 그 오지 말아도 되는데.
이런 남편의 마음이 통했는지 서둘러 도착한 엄마. 잠깐 떨어져 있었을 뿐인데 뭐가 그리 반가운지 벌떡 일어나는데요. 별로 무거워 보이지도 않지만 서둘러 받아줍니다.
그 앉아서 신발을 좀 신어보.
만원 줬다가
신발 줄 생각에 벌써 기분이 좋은 걸까요?
음에 좋았나?
삼만 원.
어이?
삼만 원, 신어보아.
삼만 원.
생각보다 큰 돈에 남편 목소리가 커지는데요.
나무를 삼십만 원 주고 사요. 저 육십오 밀리미터라던데 신어봐요.
잘 맞을까요?
큰짓해.
색깔이 괜찮네.
큰짓해.
크다면서도 마음에 들었는지 눈을 떼지 못합니다. 꽃 같은 나이에 만나서 부부라는 인연을 맺고 서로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을 더욱 사랑합니다. 엄마가 서울에 있는 병원에 왔습니다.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정밀 검사를 하고 그 결과를 신규철 박사가 먼저 확인해 보는데요.
그 누워가지고 움직이시는 거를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네.
사실 엄마의 집에 방문했을 때 관찰한 것은 심하게 굽어있는 엄마의 허리 상태와 네 발로 기어다니는 평소 자세였는데요. 일어서기도 힘들어하던 심각한 상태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애매하고 어려운 경우 같습니다.
음.
머슬이 굉장히 없으셔서 좀 더 많이 더 굽으시고 사진상으로만 봤을 때는
음.
근본적인 원인을 찾지 못해 치료 방법을 세우기가 쉽지 않은데요.
페인이라면 discogenic pain인데 discogenic pain 치고는.
네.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고민해보지만 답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박영자 엄마의 담당의는 신경외과 전문의 서진석 원장인데요. 병원에서도 신뢰 아이콘으로 뽑히는 만큼 성공적인 치료 과정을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드디어 엄마를 직접 만났는데요.
오른쪽 땡긴 신경이 엉덩이, 엉덩이 쪽부터 허벅지, 종아리, 발목까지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땡겨.
네, 보시면 허리가 좀 오른쪽으로 좀 많이 휘어 계세요. 디스크가 터져서 지금 오른쪽 이쪽으로 좀 많이 불편하신 걸로 의심이 됩니다. 원래는 정상적으로 이만큼이 다 허리 근육이어야 돼요. 나에 비교해서 허리 근육이 굉장히 좀 안 좋으세요.
근육이 거의 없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과연 고칠 수는 있는 것인지 병실로 들어서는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침묵.
결과가 좋게 나와야 돼. 이거 뭐 해가지고. 뭐 바라는 건 그뿐이지.
그 시각 병원에서는 엄마의 치료법을 결정하기 위해 협력 진료가 진행됐는데요.
그 보게 되면 이 번 뼈, 삼 번 뼈와 삼 번 뼈, 사 번 뼈로 아주 경도의 그 척추 전방 전이증 소견이 관찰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이 위로 탈출된 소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환자분의 백 머슬이 굉장히 좀 없는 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머슬보다는 팻으로 완전 가득 차 있는 상태고,
컴플레인은 백 페인이에요?
네, 백 페인이고 그 다리 방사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 우선 시술적 시행하는 그래서 운동을 좀 알려드려서 이 허리 운동 근육을 다시 좀 병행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허리 통증을 개선하기 위해 시술 치료를 결정해야 하는데요. 그와 함께 허리 근육을 만드는 방법 또한 제시해줘야 합니다.
이제 어, 워낙 이제 고기 종류, 단백질 종류 전혀 안 드셔서 근육이 점점 더 빠지고 근손실이 됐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인 식습관과 허리 운동이 같이 병행이 된다고 하면 어, 전반적으로 장기적으로도 좀 많이 좋아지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병원과 일상에서 탈출해 전국의 산과 노지와 농어촌을 다니며 사시사철 자연 풍광을 감상하는가 하면 어머님들의 살아온 이야기를 들으며 인생을 배우고 세상을 알게 되고 또 정성껏 준비한 밥상까지 대접받으니 이런 행운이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불편한 몸으로 차려주신 정성 가득한 밥상, 그 맛의 감동을 혼자 기록하기 아까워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